좋은 원인 내는 반드시 좋은 결과가 돌아오게 돼 있고 나쁜 원인에는 나쁜 가보를 받게 되어 있어요. 근데 이 가보로부터 벗어나려고 한다면은 이 마음의 근원 본바탕을 고요히 맑히고 깨끗하게 하는 것을 이름하여서 나고 죽음, 생사로부터 벗어나고 윤회로부터 벗어나는 크게 쉬는 대해탈의 경지라고 하더라. 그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불교를 믿는 근본 원인은 나고 죽음으로부터도 영원히 벗어날 수 있는 대해탈을 얻고 증득하기 위한 것이 우리에게 불교를 믿고 수행하는 근본 목표가 되어 있어요. 그렇게 이전에는 나고 죽음을 벗어날 수가 없어. 그래서 본래 우리는 생사가 없는데 우리 목전에 왜 생사가 나타나고 있느냐 그러면 육체의 생사가 나타나고 있느냐 하면은 우리 중생들이 살아나가는 생활 자체가 생사 없는 참나를 망각하고 잊어버리고 놓아버리고 생사 있는 육체에만 집착해가지고 육체 이놈을 날로 믿고 알고 생활하니라고 일생 동안에 이 육체의 앞잡이 노릇하고 육체의 종 노릇하면서 지어놓는 업 때문에 생사윤회를 벗어나지 못하고 또 이 업이라고 하는 것은 가사 백천만 겁이 흘러가고 지나가더라도 한량없는 영원한 시간이 흘러가더라도 지어놓는 업은 없어지지 아니하고 시절 인연이 도래되면은 가보를 한자수하게 돼가 있고 내가 짓고 저지르는 행위에 대한 그 대가 가보를 내가 다 도로 돌려받게 돼가 있어요. 그래서 지어놓는 업 결과 가보를 돌려받기 위해서 천도 인도수라도 지옥도 아귀도 축생도 육도문중을 전전하면서 윤회전생하는 것, 이것을 우리가 생과 사로 알고 있어요. 그러면 그 생사의 원인, 원인, 윤회의 근본이 무엇이냐 하면은 우리 불교에서는 그 원인이 한 생각이 일어나는 것이에요. 우리 주위에서 가장 가까이 접할 수 있는 모든 종교에서는 원죄라는 것을 만들어 설정해 놔놓고 믿게 하기 위한 방법으로 쓰고 사용하고 있지만은 우리 불교에서는 원죄라든가 원선이라든가 선과 악, 죄와 복은 누가 주는 것도 아니고 내가 받는 것도 아니야.
또 누가 만들어 놓은 것도 아니고 누가 설정해 놓은 것도 아니야. 그런데 우리 목전에 어떻게 해가지고 선악이 나타나고 있느냐 하면은 선악의 원인은 한 생각으로부터 시작이 돼요. 그 한 생각이 선악과 시비와 생사와 윤회의 원인이 되고 근본이 되는 거예요. 어떤 한 생각? 좋은 한 생각도 업인이 되고 나쁜 한 생각도 업인이 되는 거야. 업의 원인이 되는 거야. 이름만 틀릴 뿐이지. 좋은 한 생각은 선인이고 나쁜 한 생각은 악인이야. 좋은 생각은 선의 원인이고 나쁜 생각은 악의 원인이야. 이걸 꺼트려 뿌리면 죄도 없고 복도 없어요. 근데 이건 마음속으로 결정해가 행동에서 실천하면 보면 업이 돼요. 실천하는 행위 이 자체가 전부 이제 업인데, 선인에는 좋은 원인에는 선보, 좋은 결과 가보가 돌아오게 돼가 있고, 또 나쁜 원인에는 나쁜 결과를 받게 돼가지고 있어요. 이 결과 가보로부터 벗어나려고 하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이 마음을 고요히 맑히고 닦아나가야 돼요. 한 생각이 일어나면은 이게 번뇌고 망상이야. 그러니까 한 생각이 일어나기 이전이 나의 본래 모습이거든. 그러니까 한 생각 이전으로 돌아가는 거야. 이 마음을 고요히 맑히고 닦아가지고 한 생각 일어나기 이전으로 돌아감으로써 해가지고 생사윤회를 벗어나고 윤회로부터 해탈을 하게 돼가 있어요. 이것을 이름하여서 시, 크게 쉬는 경지라고 이름한다. 그래. 무엇을 쉬느냐? 조그맣한 거, 욕망을 쉬고 집착을 쉬고 분노를 쉬는 건 쉬는 게 아니야. 그 적게는 모든 집착과 번뇌와 망상과으로부터 쉬는 것이지만은 크게 가가지고는 나고 죽음의 생사윤회로부터 쉬는 것을 크게 쉰다고 해요. 조그마한 거 그런 거 쉬는 게 아니고 생사가 끝이 남으로써 생사를 쉬게 되는 거야. 그걸 이름하여 대해탈의 경지라고 하더라. 그 말. 그렇게 될 때는 이제 업도 다 끝이 나고 생사도 끝이 나고 생사윤회로부터 벗어나게 되는 거라. 그날까지는 생사윤회를 벗어날 수가 없으니까 대해탈을 증득하고 대해탈을 얻을 때까지는 생사윤회를 벗어날 수가 없으니까 나쁜 갈래에 떨어져 가지고 괴로움과 고통받을 죄 짓지 말고 좋은 국토 좋은 갈래에 태어나가지고 좋은 몸 받아가지고 행복을 누릴 수 있는 좋은 선 닦아가면서 마음 닦아 성불하자는 게 여기 불교야.
성불하기 이전에는 생사윤회를 벗어날 수가 없고, 생사윤회를 벗어날 수 없이 육도문중으로 윤회전생하면서 우리 주위에 나타나고 있는 좋고 나쁜 모든 일들이 이건 누가 준 것도 아니고 내가 받은 것도 아니고 내가 지어와가지고 내가 받는 내 인생이야. 그래 한 생각이 일어나는 것이 거기 선악의 원인이 되고 그걸 마음속으로 결정해가 행동을 옮기면 업이 되는데, 좋은 생각을 마음속으로 결정해가 행동에 옮겨서 실천하면은 요건 선업이 되고, 나쁜 생각 일으킨 것을 꺼트리지 아니하고 마음속으로 결정해가 행동에 옮기면 요것이 악업이 되는 거야. 그 선악간에 지어놓은 업은 그 결과와 과보를 내가 다 도로 돌려받아야 돼요. 그래 지어놓은 업 때문에 우리는 생사가 끝이 나지 아니하는 거야. 그래 짓는 업의 원인은 고마 한 생각이야. 요 한 생각이 번뇌고 한 생각이 망상인데, 우리는 이 번뇌 망상을 내 생각으로 알고 번뇌의 앞잡이가 돼가지고 생활하다가 보니까 육체를 의해서 지어놓은 업 때문에 육도로 전전하면서 윤회전생하는 이게 생사입니다. 생사사는 별거 아니야.